또한 마지막 전투에서 들려오는 Dawn of Akrasia는 유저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었으며 아브렐슈드의 테마곡으로 자리잡게 됩니다. 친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게임하는 회사원 창올입니다. 오늘 주제는 카제로스 2막을 기념하여 레이드를 좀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도록 아브렐슈드에 대한 재미난 사실 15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러 가실까요? 따라오시죠. 아브렐슈드는 대악마 카제로스가 처음으로 임명한 군단장이며 카제로스가 가장 아끼는 악마입니다. 직책은 몽환 군단장인데요. 우리나라로 따지자면은 3스타 중장으로 32명밖에 없다고 하니 정말 높은 계급이죠. 카제로스의 최측근이자 참모로 강력한 힘을 가진 페트라니아 최고의 지략가입니다. 성격은 차분하고 교활하며 환영과 공간을 다루고 전장의 모습을 재창조해내는 환영 마법을 주로 사용합니다. 아브렐슈드는 과거 500년 전의 사슬전쟁에서 로엔델의 실린들에게 접근한 전적이 있으며 제나일로 침투한 뒤 마법에 대한 열망을 이용해 실린들을 조종하였습니다. 그렇게 제나일을 붕괴시켰죠. 여기서 추방된 실린들이 세운 도시가 바로 베른입니다. 이후 마법사 튜토리얼에서 로엔델에 잠입해 원래 플레이어에게 갈 예정인 대마법사 엠비스카의 영혼을 빼앗아 그 에너지로 로엔델을 붕괴시키려고 하였으나 미수에 그치고 말았죠. 이후 본격적으로 로엔델 스토리에서 메인 빌런으로 등장하는데요. 아브렐슈드는 정체를 드러내지 않고 고대 정령들을 조종해 반란을 일으키게 하여 아크를 빼내고자 하였지만 분노한 고대 정령과 모험가 여러분들의 방해로 아브렐슈드의 작전은 지연되었고 이난나가 엘조인의 빛으로 아브렐슈드를 몰아냅니다. 이후 베른 남부 스토리에서 아크라시아와 페트라니아를 잇기 위한 혼돈의 권자를 내릴 때 다시 등장하였고 아브렐슈드의 지략으로 아크라시아 전체의 사슬을 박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그렇게 얼마 지나지 않아 몽환의 아스텔지어를 열어 로엔델을 침식시키려고 했으나 모험가 여러분들로 인해 저지를 당하였고 뿔 한쪽이 부서지는 수모를 겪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언을 실행하기 위한 붉은 달은 결국 완성되었고 카제로스를 부활시키는데 아주 큰 공을 세우게 됩니다. 5주년 이벤트인 빛나는 추억의 섬에서 아브렐슈드 초기 컨셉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뿔 왕관이 아닌 거울 왕관, 하반신은 촉수로 보이는 물체까지 현재의 모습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브렐슈드는 몽환적인 분위기의 아름다운 외형을 가졌는데요. 다만 동공이 아예 없는 희멀건 눈이 다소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입니다. 이에 한 유저는 아브렐슈드의 눈에 동공을 그려보았는데요. 게임 내 모든 여성 인물들을 압살하는 외모가 탄생해서 밸런스의 조절이었다는 말이 나왔죠. 이후 카멜레이드에서는 생머리 아브렐슈드가 나오면서 아름다운 외모로 유저들은 몽환군단에 즉시 가입했다고 하는 게 학계의 정설이라고 합니다.
아브렐슈드의 모티브는 어디서 따왔을까요? 대부분의 유저들은 말레피센트에서 따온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실린이라는 요정과 적대하는 강력한 마녀라는 설정 외에도 외형이나 뿔이라는 심볼도 아주 비슷하죠. 아브렐슈드는 군단장 중 유일하게 본인의 이름을 딴 서버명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브렐슈드가 쉽사리 로스트아크에서 퇴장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아브렐슈드가 죽어버리면은 아브렐슈드 서버에 있는 사람들은 주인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참고로 2024년 기준으로 해당 서버에서 활동 중인 인터넷 방송인으로는 문월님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그 창올이도 아브렐슈드 서버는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브렐슈드의 라이벌로는 에스더이자 실린 종족의 여왕 아제나가 있습니다. 성격이 화끈하고 원소의 힘으로 폭격을 가하는 아제나는 차분하고 교활한 아브렐슈드와는 대척점에 서 있는데요. 사슬전쟁 당시 승부를 내지 못했으며 베른 남부 침공 당시에도 아브렐슈드 담당 일진은 아제나였죠. 또한 과거 아제나의 부하였던 아드린느와 드비쉬는 몽환에 잠식되어 적으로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에 아제나는 군단장 레이드 출시 후 지금까지 모든 분노를 쏟아냅니다.
모조리 짓이겨주마, 아브렐슈드!
아브렐슈드의 무력은 엄청난 것으로 묘사되는데요. 베른 남부 침공 당시 여러분의 쐐기 파괴 저지를 위해 손가락 빔을 날리는데 첫 방으로 무려 산 하나를, 두 번째로는 산맥 하나를 간단하게 박살내버리는 어마어마한 위력을 보여줍니다. 이후 인터뷰를 통해 아브렐슈드가 공식적으로 군단장 2인자로 명시되었죠.
적의 마지막 수행이다. 저것만 파괴.
몽환적인 분위기에 아름다운 외형, 나긋나긋하면서도 카리스마 넘치는 성우의 연기, 냉철하고 지략가스러운 성격 덕분에 군단장 중에서도 상당한 인기를 자랑하는 캐릭터인데요. 2021년과 2022년에 진행된 인기투표에서 쟁쟁한 후보들을 제치고 6위, 7위를 하며 연속 탑10 안에 들게 되었습니다. 이때 쿠크세이튼과 비아키스, 카멘의 경우는 간신히 top 20 안에 들었을 뿐이었죠. 아브렐슈드에 대한 정체는 아직 확실하게 밝혀진 바는 없으나 유독 할족과 관련된 떡밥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할족은 큐브라는 것을 사용하여 미래를 예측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에 아브렐슈드도 관련이 굉장히 많은데요. 아브렐슈드 레이드에서 구5관문과 구6관문에서 싸우는 곳에 생김새가 큐브와 아주 닮았으며 아브렐슈드가 역막에서 사용하는 큐브 폭발 기술, 3관문 태초의 악몽이 사용하는 몇몇 이펙트들도 아브렐슈드가 큐브와 관련이 매우 높다는 것을 증명하죠. 또한 할족은 은발의 머리를 가지고 있는 것도 특징인데요. 아브렐슈드 또한 은발을 가지고 있죠. 적어도 그녀가 할족 혹은 할족에 의한 힘을 받은 존재가 아닌지 유저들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2019년 1월 30일 로엔델 대륙이 업데이트되면서 아브렐슈드의 첫 던전인 몽환의 궁전에 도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해당 던전은 5개의 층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모험가 여러분들은 체스의 말을 모티브로 한 아브렐슈드의 부하들과 싸워나가야 합니다. 그 끝에 아브렐슈드를 만날 수 있는데 마치 인셉션을 보는 듯한 연출력은 매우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또한 마지막 전투에서 들려오는 Dawn of Akrasia는 유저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었으며 아브렐슈드의 테마곡으로 자리잡게 됩니다. 2021년 7월 28일에는 아브렐슈드 군단장 레이드가 출시되었습니다. 역사상 최다 관문인 6관문이었으며 최대 길이, 연출력의 끝판왕을 자랑했는데요. 특히 진입 시의 연출과 그 6관문의 찬미 패턴의 연출은 유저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기에 충분했죠. 클리어 시간의 경우 아브렐슈드 노멀은 57시간, 하드는 35시간, 헬의 경우 무려 4일하고 23시간의 클리어 시간을 보여주며 상당히 높은 난이도로 출시되어 많은 모험가들을 좌절케 했습니다. 제가 이전에 올린 로스트아크 가장 어려웠던 레이드에서도 이 세 가지가 모두 들어갈 정도였죠. 하지만 너무 많은 것을 보여주려고 했던 욕심 탓이었을까요? 아브렐슈드 3관문, 5관문에서 보여주는 극도의 사이버 유격, 6관문의 엄청난 억까 등을 보여주면서 맛있게 맵게 만드는데 실패하고 말았죠. 그렇게 아브렐슈드 레이드는 최악의 군단장 레이드라는 오명을 듣고야 말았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첫 주에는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지만 이걸 매주 해야 해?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피로도가 매우 높았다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에 금강선 디렉터도 지속적으로 아브렐슈드 레이드에 대해서 특히 아쉬움을 많이 표현했는데요. 2021년 로아온 윈터에서는 아브렐슈드 하드 난이도에 대해서 큰 아쉬움을 표했고,
아브렐슈드 하드 내고 나서 여러 가지로 그 이불킥 많이 했어요. 이불킥 많이 했어요. 아, 좀만 더 신중했을 걸. 진짜 아브렐슈드 공 많이 들였는데.
3주년 기념편지에서는 더 노골적으로 아마 다시 기회가 온다면 아브렐슈드 하드는 아예 출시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라고 진한 글씨로 쓸 정도로 아브렐슈드 레이드의 후회와 미련이 많은 모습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아브렐슈드를 반면교사 삼아 이어지는 카양겔, 일리아칸, 상아탑, 카멜레이드가 연이어 높은 완성도로 호평을 받았기에 그래도 완전한 실패는 아니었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2023년 8월 25일 관문 처형식에서 두 개의 관문이 삭제되며 그 악명은 과거로 사라지게 됩니다. 아브렐슈드의 관문별 이름은 오페라에서 따온 것으로 유명한데요. 총 6관문이 에뛰드, 앙상블, 서곡, 무곡 등으로 오페라의 구성에 맞게 구성되어 있어 레이드를 진행하면서 마치 한 편의 오페라를 감상하는 기분이 들게 하죠. 예를 들어 1관문인 앙상블은 2명 이상의 가수가 부르는 부분으로 2명의 보스가 합체를 하고요. 3관문인 무곡은 춤을 표현하는 장면으로 보스인 아스타로테가 춤을 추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6관문에서 들을 수 있는 몽환의 아리아의 강렬한 솔로는 큰 인상을 남겼고 게임 역사에 남을 만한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유튜브 조회수도 무려 300만 회를 넘어버렸죠.
몽환의 아스텔시오에서 모험가에게 패배한 이후 아브렐슈드가 재등장해 쿠르잔의 전장에 아이스 에이지를 시전했습니다. 2021년 군단장 레이드 출시 후 무려 3년 만에 재대결인데요. 아브렐슈드는 군단장 레이드에 싸울 때보다 더 강해진 상태라고 하며 1막이 방어전 컨셉이었다면 2막은 침투전과 같은 공격적인 상황에서 펼쳐진다고 합니다. 전조 퀘스트에 따르면 에기로와의 전투에 승리한 연합군은 앞으로의 전세를 유리하게 가져가고자 쿠르잔 전역에 결계작전을 펼치고자 하는데요. 니나브와 아제나, 그리고 여러분이 별동대 역할로 아브렐슈드를 상대하러 출격합니다. 초각성 등으로 딜 인플레이션이 상당히 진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매우 높은 난이도로 출시되어 유저들을 절망케 하고 있습니다. 많은 공대에서 출사표를 던졌기에 퍼클 또한 누가 할지 관심이 집중되었는데요. 그렇게 레이드 출시 후 12시간이 지난 뒤 명불허전 어나더 클래스 공격대 로아 사랑단에서 퍼스트 클리어를 달성하게 됩니다.
6줄.
카운터.
해줄래?
됐어. 암수 던질게.
버프 들어갔어?